네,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믿으십니까?
네.
아멘. 네. 자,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아, 요즘에는 우리가 성탄절을 굉장히 크게 기념하지만 사실 초대교회 때부터 오랫동안 이 기독교회의 가장 크고 중요한 날은 바로 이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신앙은 바로 이 부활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까 우리 읽었던 오늘 교회력 제이독서 고린도전서 말씀처럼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모든 사람 가운데 가장 불쌍한 사람들일 겁니다. 그러나 요즘에는 그만큼 이 부활에 대해서 진지하게 좀 생각하는 경향이 그다지 보이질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이 사실이 우리의 신앙의 기초가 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본문을 보겠습니다. 일 절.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의해서 돌아가신 것은 안식일이 시작되기 직전이었습니다. 우리로 치면 금요일, 네, 금요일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금요일 저녁부터 안식일이 시작입니다. 금요일 저녁부터 토요일 저녁까지가 이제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이제 안식일이 시작되니까 어떻게 못했다가 안식일이 지난 뒤에, 그러니까 토요일 저녁이 지나고 일요일 새벽이 되었을 때에, 바로 이 일요일입니다. 새벽이 되었을 때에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제대로 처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이렇게 장례를 치르지 못하고 일단은 서둘 안식일이 시작되니까 빨리 일단 넣어놓고 이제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 시체를 제대로 이렇게 하려고 여인들이 이제 무덤으로 갔어요. 그런데 이 절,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그런데 입구를 막아뒀던 돌이 굴려 옮겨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땅을 파서 관을 넣고 그에 이렇게 봉분을 쌓는 식으로 이렇게 하지만은, 당시의 매장 풍습은 이 바위 산에다가 굴을 파가지고 이렇게 집처럼 이렇게 굴을 동굴 같은 걸 판 다음에 거기에 시신을 뉘어놓고 그 앞을 큰 돌을 굴려서 이렇게 막아놓는 이런 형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돌이 굴려져 있었던 거예요. 이거는 그냥 뭐 한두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굉장히 큰 돌을 여러 사람이 움직여야 되는 돌이기 때문에, 아니 이게 대체 어찌된 일인가 하는 거죠. 삼 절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놀라서 들어가 보니까 예수님의 시신이 보이질 않습니다. 이게 대체 어찌된 일인가? 사 절 이로 인하여 근심할 때에, 그쵸? 아, 누가 우리 주님의 시신을 가져간 것일까 하고 엄청나게 근심이 되겠지요. 그러고 있을 때 문득 찬란한 옷을 입은 두 사람이 곁에 섰는지라.
네, 아마도 천사들이겠죠. 아, 참고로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는 한 사람이 있었다 그러고 누가복음과 요한복음은 두 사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처음에는 없었다가 제자들이 돌아간 뒤에 막달라 마리아 혼자 남아서 울고 있을 때 이렇게 네, 나타나고 이런 것들이 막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중요한 것은 이제 그 다음 이야기들입니다. 오 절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자, 이 두 사람 찬란하게 옷을 입고 있으니까 이게 범상치 않구나. 이걸 보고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립니다. 그러자 두 사람이 말합니다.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살아있는 자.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천사들은 예수님을 살아있는 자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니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 육 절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갈릴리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어떻게 말씀하셨는지를 기억하라. 예수께서는 분명 죽으셨지만은 분명히 죽었는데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게다가 천사들은 이게 그냥 뭐 우연히 우리의 예상 밖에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사실은 예전에 예수께서 이미 예고하셨던 일이라고 말합니다. 뭐라고 예고하셨느냐? 칠 절 이르시기를 인자가 죄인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제삼 일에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셨느니라 한데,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한두 번도 아니고 세 번이나 하셨습니다. 근데 제자들은 그때는 그 말을 세 번이나 듣고도 무슨 말인지 이해도 못하고 기억하지도 않았지요. 그런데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났습니다. 팔 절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아, 이 여자들은 그때 그 말씀을 기억했습니다. 아, 그래, 예수님 맞아. 그때 그 말씀 하셨는데 이게 그거구나. 그때 들을 때는 이게 대체 무슨 말인가 긴가민가 했겠지만 이제 분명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 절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그리고 무덤을 떠나 이 모든 것을 열한 사도, 제자들이지요. 아, 이제 제자들은 사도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또 다른 모든 이들에게 알립니다. 십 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누가는 다시 한 번 더 그 부활의 첫 증인들이 누구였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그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 그리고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모두 다 여자들이었습니다. 그럼 이것은 굉장히 의미심장합니다. 자, 당시 사람들은요, 뭐 지금도 뭐 그런 경향이 있지만 여자들의 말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여자는 뭐 감정적이기 때문에 신뢰할 수가 없느니 어쩌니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누가뿐만 아니라 모든 복음서의 저자들은 부활의 첫 증인이 바로 여자들이었다고 말합니다.
자, 이것은 첫째로는요, 부활 사건의 진실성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시 문화에서 여자들의 증언은 신뢰할 수 없는 것으로 여겨졌기 때문에 남자들이 봤다고 말해야 이걸 믿어주지 않겠어요? 지금 오늘 누가복음을 봐도 이렇게 말하는데 제자들이 안 믿어요. 제자들은 아이고 뭐 저 여자들이 너무 예수님 보고 싶어가지고 뭐 헛걸을 봤나 보다 이러면서 그냥 허탄하여 믿지 않냐. 여자들의 말이라고 안 믿습니다. 그런데 이걸 가지고 어디 전도하러 가가지고 아 예수님 부활하셨다, 누가 봤어요? 여자들이 봤다. 아무도 안 믿어줄 거 아니에요. 그런데 복음서의 저자들은 다 여자들이 봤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부활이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라 진짜로 일어난 이야기였음을 말해줍니다. 게다가 복음서마다 이 부활 사건의 이 스토리가 조금씩 다릅니다. 아니 이렇게 중요한 일인데 좀 서로 입을 맞춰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야, 우리 그때 니, 니 어찌 됐나, 니 어찌 됐나 이러면서 맞춰가지고 일이 됐구나 이러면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거예요. 각자가 자기가 본 것, 내, 내 기억 그대로를 얘기했고 그 기억 그대로를 가지고 있던 사람의 증언을 토대로 성경이 쓰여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도요, 우리가 이 실제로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목격자들의 증언이 조금씩 조금씩 다른 것을 보게 됩니다. 유명한 이 고전 영화 중에 라쇼몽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일본 영화인데 라쇼몽이라고. 그 영화가 이런 이야기를 다룹니다. 같은 사건이 일어났는데 이 당사자들의 입장에 따라 기억을 왜곡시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그런 경우 많지 않나요? 우리 특히 이제 부부싸움 같은 걸 하게 되면은 당신이 예전에 그랬잖아, 그럼 내가 언제라든지, 나는 분명히 이런 의도로 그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 사람은 그건 쏙 빼먹고 다른 것만 기억한다든지, 우리는 주로 우리한테 유리한 것 또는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렇게 기억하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째로는 이것이 그 부활의 진실성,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말을 짜맞췄거나 거짓으로 지어낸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일 수 있는데요. 더 중요한 것은 뭐냐? 둘째로는 하나님께서는 이 부활이라는 이 놀라운 이야기를 약한 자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강조하지만요, 당시에 여성들은요, 사람으로 여겨지지도 않았습니다. 사람 수를 셀 때 여자는 빼고 셌어요. 여기 사람 몇 명입니까 하면 네 명이에요. 여자와 어린아이는 뺐습니다. 그럴 정도로 여성은 사람으로 취급하지도 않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 위대한 죽음을 이긴 승리, 이 부활의 영광스러운 증인의 자리에 여자들을 세우셨습니다.
십일 절 보시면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사도들은 오히려 그 말을 믿지 않아요. 사도라고 칭함을 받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물론 그 중에 하나는 배신했지만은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제대로 듣지도 않고 믿지도 않았는데, 사도도 아니고 나중에 열두 제자 이런 거에 언급되지도 않는 여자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고 부활의 첫 증인으로 지금도 우리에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십이 절입니다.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에 달려가서 구부려 들여다보니 세마포만 보이는지라. 그 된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가니라. 네, 그래도 이게 제자 체면을 베드로가 세워줍니다. 수제자인 베드로는 무덤을 한번 직접 가봅니다. 가봤더니 시신을 쌓아두었던 세마포만 덩그러니 놓여있는 것을 보고 어떻게 하느냐? 베드로는 주님께서 살아나셨다고 확신하기보다는 그저 그 일을 놀랍게 여기며 집으로 돌아갑니다. 요한복음엔 더 자세히 나와요. 요한도 자기도 직접 갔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끝이 나는데요. 오늘 본문은 부활의 첫 목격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자들이었고 그들이 무덤에 갔을 때 그 무덤은 이미 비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무엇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가 오늘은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좀 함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교회력 제일 독서인 이사야 육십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여러분, 이것을 신학적으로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요, 오늘 어, 요거 하나 배워가신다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요거 신학적으로 새 창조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새 창조. 이게 새 창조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만물을 창조하실 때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곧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 육십오 장은 하나님께서 앞으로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나중에 요한계시록에서 미래에 이루어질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보니. 아멘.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부활과 무슨 상관이 있는가?
오늘 교회력 제이 독서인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자, 그리스도의 부활을 첫 열매라고 합니다. 그러면 첫 열매라는 것은 다음 열매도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다음 열매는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계속해서 보시면은 이십삼 절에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그 후에는 마지막이니 그가 모든 통치와 모든 권세와 능력을 멸하시고 나라를 아버지 하나님께 바칠 때라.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바로 우리들이요, 그리고 마지막 결국 새 하늘과 새 땅의 그 새 창조가 그 최종적이고 궁극적인 열매입니다. 여러분, 신학적으로는 종말론적이다라는 말은 뭐냐면요, 최종적이고 궁극적이다 이런 뜻입니다. 종말이라는 말은요, 여러분 여기서 꼭 기억해 주십시오. 종말은 시간적인 끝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시간적으로 인류 역사의 마지막 이게 아니에요. 종말이 뭐냐? 하나님의 계획이 마무리되는 시점입니다. 이게 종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 자체가 종말입니다. 어? 그 예수님 오신 이후로 이천 년이나 지났는데요. 시간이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계획이, 하나님의 그 최종 목표가 이루어질 때 그것을 우리는 종말론적이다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을 창조하셨습니다. 그게 처음에는 아담과 하와였고, 그 다음에는 노아와 그의 가족들이었고, 그 다음에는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이었고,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은 계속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실패할 때마다 계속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이어오다가 최종적으로 더 이상 이거는 실패가 없는 최종적인 하나님의 백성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신학적으로 뭐라고 하냐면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백성 이렇게 부릅니다. 이때 종말론적이다라는 말은 이 땅이 다 망한다 이게 아니라 최종적이고 궁극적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그 최종적이고 궁극적인 그 국면, 아 이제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정말로 최종적으로, 그 전까지는 그림자죠. 우리 구약을 그림자라고 한다 그러잖아요. 그림자처럼 모형이라고도 합니다. 모형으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보여주시다가 우리 그러니까 모델하우스인 거예요. 구약에 나오는 모든 것들은 모델하우스처럼 하다가 이제 진짜 집을 딱 보여주셨는데 그걸 이제 우리가 종말론적이라 그러는데 그게 어디서 드러났느냐? 바로 부활에서 드러난 겁니다. 그게 바로 부활에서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이 종말론적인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우리 주님의 부활은 단순히 죽은 사람이 살아났다, 그러니까 우리도 죽었다가 살아날 거다, 그 정도가 아니라 새 창조의 첫 열매, 모든 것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새 창조가 이제 시작되었다.
이것을 알리는 신호탄이요, 그 새 창조가 실제로 일어날 것임을 우리에게 약속하는 보증이 됩니다. 하나님이 새 창조를 한다는데 뭐 그게 뭐 그 되겠나? 아, 되겠구나. 왜? 주님 부활하셨으니까. 그분이 부활하신 걸 보니 우리도 그렇게 되겠구나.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걸 새롭게 하시겠구나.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은 누구나 그 새 창조를 살아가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함께 시작되었고 이제 저 미래에 완성될 그 새 창조를 말이죠. 이게 바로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이 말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 유명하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여기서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은요, 헬라어 원어를 볼 때 해석이 다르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새 창조입니다. 카이네 크티시스라고 하는데, 이거는 이 크티시스라는 게 이제 만들어진 것, 카이네가 새롭다, 크티시스가 이제 만들어진 것인데, 이거는 그 사람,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 사람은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 그러니까 이 카이네 크티시스, 새로운 존재가 이, 이, 이 사람하고 연결될 수 있지만은 사실 문법적으로 보면 이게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니에요. 무생물, 그러니까 이 전체 세계가 새 창조의 시스템으로 변화되었다. 이런 뜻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 창조가 그 사람에게는 온 것이다 라고도 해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새 창조가 왔다는 거, 새 창조를 그럼 살아간다는 거, 그 사람에게는 새 창조가 왔다? 나는 이제 새 창조를 살아간다. 이게 무슨 뜻인가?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해야 되지만 그것을 아주 잘 설명해주는 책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 톰 라이트라는 학자의 마침내 드러난 하나님 나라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요, 부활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책입니다. 이게 영어 제목은 Surprised by Hope입니다. 그러니까 희망에 놀래다. 희망 때문에 놀랬다. 근데 그게 뭐냐면, 이 희망이 뭐냐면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소망은 부활입니다. 근데 그 부활, 우리의 소망인 부활이 그동안 너무 오해되어 왔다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이 톰 라이트가 연구를 해서 부활은 이런 것이다 라고 말해주는 책입니다. 굉장히 탁월한 책인데요. 이걸 뭐 기니까 여러분이 다 읽으시기도 힘들 것이고 또 뭐 제가 또 이걸 한마디로 말하기도 어려울 텐데요. 제가 결론부의 한 단락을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새 창조가 부활절과 함께 이 세상에 시작되었고, 부활절은 창조계 전체의 회복, 구속, 재탄생을 가리키고 있다는 내용의 설교를 들어보신 분은 손들어 보십시오. 모든 사랑의 행위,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고 성령에 의해서 한 모든 행위, 모든 진정한 창조성의 행위, 즉 정의가 시행되고 평화가 이루어지고 가족이 치유되고 유혹을 거절하고 진정한 자유가 추구되고 성취되는 이 모든 이 땅의 사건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이행하고 최종적 새 창조를 예견하는 긴 역사의 사건들 안에 있는 것이며, 희망의 이정표 역할을 하면서 뒤로는 초림을 그리고 앞으로는 재림을 가리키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들어보신 분은 손들어 보십시오. 이런 메시지가 선포가 안 되고 있다 이 말이죠.
엄마 이거는
그러나 그것을 선포해요. 지금 제 설교가 그것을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읽었으니까.
아니 엄마.
쉽게 말해, 쉽게 말하는 게 어렵지만 부활은요, 톰 라이트의 표현을 빌자면 life after death, 그러니까 죽음 이후의 삶이 아닙니다. 아, 죽고 나서 내가 어떻게 되나, 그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부활은 life after life after death입니다. 그러니까 죽음 이후의 삶 이후의 삶입니다. 내가 죽고 나서 몰라요, 뭐 어떻게 될지는. 죽고 나면 이제 낙원에 있겠죠, 우리는. 그 다음에 일어날 일이 부활입니다. 내가 죽었어요. 죽고 나면 우리의 영혼과 육체가 분리돼서 육체는 썩고 영혼은 낙원에 있습니다. 영적인 어떤 임시적인 장소. 낙원에 있다가 우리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에, 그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창조가 완성될 그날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썩어진 육체가 다시 부활해서 이 육체와 영혼이 하나가 되어 하나님의 그 보좌 앞에서 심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이들은 모두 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모든 이들은 무적의 끝이 없는 감옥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이 땅에, 그러니까 이, 이 지구를 새롭게 하시고 이곳에서 우리는 영원토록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우리의 종말론입니다. 그런데요, 그 생명은, 부활의 그 생명은 단지 그 재림 때에만 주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 생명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이미 새 생명의 씨앗이 심겨졌습니다. 비록 그것이 다 자라서 열매를 맺을 때까지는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 그 씨앗은 이미 심겨졌습니다. 그 생명의 씨앗이 자라나서 열매를 맺을 때에는 톰 라이트가 말한 것처럼 정의가 시행되고 평화가 이루어지고 가족이 치유되고 유혹을 거절하고 진정한 자유가 추구되고 성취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새 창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사는 이 땅에서 새 창조를 살아간다는 것은, 이 땅에서 우리가 그걸 살아간다는 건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엄마 거잖아. 근데 제가 꽃을 뺏어 먹었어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부활에 관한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꽃을 뺏어 먹었어요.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러므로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항상 주의 일에 더욱 힘쓰는 자들이 되라. 이는 너희 수고가 주 안에서 헛되지 않은 줄 앎이라.
아니고 꽃이 옷을 뺏어 꽃이 꽃이 옷을 뺏어 먹었어요.
부활을 믿는다면 견실하며 흔들리지 말고 더욱 주의 일에 힘써야 됩니다. 왜? 우리의 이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꽃을 빼고 먹었.
여러분, 그냥 모든 것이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죽으면 땡! 이게 아닙니다. 아유, 예수 믿고 우리 죽으면 천국 가는 거 아닙니까? 네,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성경은 그런 거 말하지 않아요. 예수 믿으면 천국 가긴 가잖아요. 아니라니까요. 그거는 성경의 관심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새 창조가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그 새 창조, 만물이 새롭게 될 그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살아갈 그 날을 꿈꾸면서 그날에 새로워진 그 생명으로 살아가는 그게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엄마 근데 꽃을 뺏어 먹어요. 음, 우리가 꽃을
이 새 생명의 소망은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이제 밝히 드러났고, 종말론적으로, 최종적으로, 궁극적으로 이제 밝히 드러났고, 이제 그 부활을 믿는 사람은 그 소망을 붙들고 이 땅에서 우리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정의를 추구하고 평화를 이루어가는 우리 모든 노력과 수고들이 헛되지 않을 것을 믿고 그렇게 더욱 힘쓰면서 사는 것입니다.
뺏어 먹어야 돼. 꽃을 뺏어 먹을 거야.
하나 더 써. <laughs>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형제 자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부활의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러 갔던 여인들은 비어있는 그 무덤 앞에서 굉장히 당황합니다.
엄마,
그러나 천사들의 이야기에 예수님의 말씀을 이제 기억해내고는 돌아가서 제자들에게 전합니다. 오늘 우리도 이 부활의 메시지 앞에서 조금 당황스럽거나 또는 이게 좀 와닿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것이 성경이, 그리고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내가 너희를 새롭게 하겠다. 모든 죄와 어둠, 슬픔과 눈물, 고통과 연약함을 다 내가 안고 십자가에서 죽었고 이제 너희를 새롭게 하겠다. 그 증거로 내가 내 아들 예수를 다시 살리겠다. 이것을 보고 믿는 사람은 이제 이 새로운 창조 안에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 새 창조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비록 현실은 여전히 죄와 어둠, 슬픔과 아픔, 눈물과 고통, 연약함이 여전히 우리한테 있을지라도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을 새롭게 하실 것을 믿고, 그걸 믿기 때문에 오늘 우리의 모든 노력과 수고가 헛되지 않을 것을 믿고 사는 것입니다.
음.
이렇게 사는 사람은 이제 모든 것을 새롭게 바라봅니다. 로마서 십이 장 말씀처럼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변화를 받아서 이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이제 다른 기준으로 바라봅니다. 여자니까 중요하지 않다? 약하고 느리고 쓸모없는 것은 중요하지 않다? 우리 뭐 예배 드리는데 재홍이가 막 시끄럽게 하니까 아, 막 방해가 된다? 이 모든 생각들이 바로 세상적인 기준입니다. 약한 거, 느린 거, 뭐 좀 잘 못하는 사람, 우리 학교에서도 그렇죠. 공부 못하는 애들을 그냥 학생이 버리고 갈 때가 있잖아요. 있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아 이거 녹화가 되고 있는데 이런 얘기 하면 안 되겠지만 이러면서 또 하죠. 네. 전에 일전에 어느 교회에 있을 때 청년부 회장이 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안, 못 따라오는 사람은 버리고 가는 스타일이래요. 제가 그래서 그 말을 듣자마자 바로 아, 회장님, 그거는 절대로 아닙니다. 교회는 결코 그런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끝까지 기다려주는 곳입니다. 연약한 사람, 부족한 사람, 좀 모자란 사람, 또는 악하고 또는 아직 좀 세상에 그런 게 막 남아있고 미련하고 완악하고 이기적이고 그런 사람을 뭐 저런 놈 하는 게 아니라 그래, 우리가 기다려주자.
물론 그 사람이 잘못을 하면 얘기해야죠. 그거는 잘못됐다고. 그러나 잘못됐다고 얘기하는 목적은 나는 니보다 잘났지 이게 아니라 정말 그 사람이 주님 안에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힘, 부유함, 편리함, 뭐 효율성 이런 것들을 더 이상 추구하지 않습니다. 대신에 사랑과 정의, 용서와 평화를 더 소중히 여기고 추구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새 창조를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이 부활주일에 이 사실을 기억하며 부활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사망을 이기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